예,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1월 31일 오후 7시 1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오늘 29회 법무사 합격자, 최종 합격자가 발표됐는데, 예, 작년과 현저하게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40세 이하 합격자 비율이 대폭 엄청나게 증가했다는 겁니다. 제가 유튜브를 쭉 하면서 그동안에 이 법무사 시험 관련 내용을 방송을 했는데, 예, 40세 이상이 절대 다수였거든요. 한 70% 이상이었는데 요즘 와서 보니까 40세 이하가 굉장히 비율이 많아졌더라고요. 야, 이게 왜 이런가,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몰려오네, 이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합격자를 보니까 비율이 대폭 증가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유튜브 제 채널의 구독자 연령별 비율인데 여기죠. 35, 44. 여기가 24%, 10%, 이게 30 몇 프로 된 게 최근에 처음입니다. 과거에는 이 45세 이쪽으로, 이쪽 이상이 이것보다 한 10% 정도 더 많았어요. 근데 이쪽이 약간 줄고 55, 64세 이쪽이 많이 줄어들고 그 대신에 35, 44세 이쪽이 많이 늘어난 거예요. 이거 과거에 비해서. 과거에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아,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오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자, 이번 40세 이하 합격자 비율이 대폭 증가했는데 작년하고 어떻게 달라졌는가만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겁니다. 작년에 40세 이하 합격자가 24%에 불과했습니다. 76%는 40세 넘는 사람들이 합격을 했다 이거죠. 근데 올해는 40% 정도가 40세 이하입니다. 40세 넘는 사람은 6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그 자료를 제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28회 자료인데, 28회 자료 보면 여기 합격자 괄호에 16명, 이거는 면제자입니다. 예, 그 법원 검찰청 경력직이고, 그러니까 작년에 뭡니까, 148명인가요? 아, 작년에 146명인데 이 중에 14명이 그 법원 검찰청 경력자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응시자는 132명이 합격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132명 중에 40세 이하가 32명밖에 안 됐습니다. 이거 퍼센트로 따지면 24%가 합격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올해는 일반 응시자 합격자 130명 중에 53명이 40세 이하입니다. 자, 이 자료인데 여기 지금 합격자 167명, 이 중에 37명은 경력자들, 법원 검찰청 경력자고, 이거 제외하고 그 사람들은 40세 이상이죠. 법원에서 그만큼 근무하고 나오면 이 위로 분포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 포함해서 이 숫자가 된 거예요. 51세 이상 39명, 이게 많아진 게 아마 이 중에 경력자가 이쪽에 거의 다 들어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위로는 실제 일반 응시자는 별로 많지 않은 거죠. 자, 그건 그렇고 이 밑으로 40세 이하 13명, 14명, 13명, 3명을 더해보면 이게 몇 명이냐? 예, 53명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응시자 130명 중에 40세 이하가 41%를 차지한 겁니다. 이거 작년 24%에 비해 가지고 엄청 17% 늘어난 거죠. 거의 더블로 늘어난 겁니다. 예, 앞으로 이 추세가 계속되면 40세 이하 합격자가 절반을 넘어갈 날이 멀지 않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